손가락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감고 이 세 줄 감긴 거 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왼손으로 실을 이렇게 이렇게 감고 이제 왼손에, 오른손에 있던 이 부분은 왼손으로 옮겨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바늘을 가지고 이렇게 사슬 하나를 이렇게 고리에 넣어서 이제 빼주시면 돼요. 이제 시작이고요. 여기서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여섯 코를 떠줄게요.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실을 좀 잡아서 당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당겨줘야 되거든요. 이제 무작정 얘를 먼저 당겨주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딸려와요. 그래서 먼저 둘 중에 하나를 먼저 당겨줘야 되는데요. 이 두 개의 링 중에 이 지금 이 잘린 부분 실하고 같이 나와 있는 여기, 여기 이 실이 있어요. 얘를 먼저 잡아 당겨줄 거예요. 얘를 잡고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먼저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끊어져 있는 실을 나중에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이렇게 여기 오므려져요.